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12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 문 밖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그 전날 밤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1절에 보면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우리가 그 사도행전 6장, 7장, 8장에서의 박해 이야기가 나오죠. 그때 나오는 박해는 그 박해의 주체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오늘 이 12장에서 나오는 박해는 이 박해의 주체들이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헤롯이라고 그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손을 들어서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했다라고 하는 말은 박해를 시작했다, 박해의 손길이 뻗쳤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서 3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잡으려 할세. 근데 2절에 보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그 가운데 하나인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처형을 했는데 그걸 사람들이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효과가 있다 생각하고 이번에는 그 초대교회 지도자들 가운데 가장 수장격인 베드로를 잡아서 처형하려고 했다 하는 거예요. 그 4절에 보면 그래서 베드로를 잡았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군인 넷씩인 네 배에 맡겨 지키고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베드로가 이 감옥에서 결코 도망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헤롯은 이 베드로를 처형함으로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를 그 비중 있는 지도자였기 때문에 반드시 처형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된 내용입니다. 5절입니다. 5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두 가지의 일이 생겨나죠. 하나는 감옥에 갇히는 베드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불가항력적인 거죠. 정치 지도자가 왕이 어떤 자기의 정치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왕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뭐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는 그거고, 그러면 교회는 무엇을 했느냐 하는 거예요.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투옥 사실, 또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투옥 사실을 발견한 교회와, 교회라고 하는 건 성도들을 말하겠죠. 성도들이 한 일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6절 말씀입니다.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그 말이죠. 그 전날 밤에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뭐냐? 베드로를 잡아내려고 하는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베드로를 건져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극적인 그 전날 밤에라고 하는 건 사실은 우리가 일상적인 모습으로 보면 안 되고 굉장히 아주 이렇게 극적인 표현인 거죠. 내일 아침 처형을 해야 되는데 처형당하기 전에 그 전날 밤에 하나님이 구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은요, 뭐냐면 이 그 전날 밤에 극적으로 베드로를 건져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인데 무슨 역사냐, 무엇에 대한 역사냐, 그건 5절인 거죠. 교회와 또 지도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바로 처형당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건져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가만히 보면 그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그리고 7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서 급히 일어나라 라고 말을 하는 걸 보죠. 베드로인들 이 상황을 몰랐을까요? 아마 인지를 했을 거예요. 야고보를 처형을 하고 또 나를 잡아들이는 것은 나도 처형해서 그 정치적인 목적을 최대로 이루고자 하는 그런 이 헤롯의 계략이었다는 것을 베드로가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사실 오늘 또 이제 비가 온다고 하면서 사실은 비가 온다 그렇게 해도 그동안에는 오는가 보다, 뭐 많이 온다 <laughs> 그러면 비가 많이 오는가 보다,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했는데, 막상 여기 동네가 잠기고 어제도 보니까 상가들이 다 거의 다 문을 닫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는 저희가 봐도 비가 온다는 게 좀 걱정스러운, 이 많은 비가 지금 오는 게 실제는 현재는 많은 비는 아닌데도 이 비가 온다는 게 왠지 걱정스러워지는데, 실질적으로 피해를 입은 이 재해를 당한 당사자들은 이 비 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고통스럽겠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도 직접적인 당사자는 아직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집이 잠기고 뭐 우리 사업장에 잠기고 이랬다면 지금 오는 비에 대한 생각이 아마 달라질 거예요. 내가 직접 당했다면. 마찬가지로 이 베드로도 그런 거예요. 지금 동료가 죽고 나도 처형하려고 잡아놨고 뭐 내일 분위기 보아하니 내일 아침 해가 뜸과 동시에 처형할 것 같은데 잠이 오겠느냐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발로 옆구리를 걷어차야 될 만큼 깊은 잠에 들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피곤하기도 했었고 뭐 스트레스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겠죠. 근데 어쨌든 이걸 볼 때 매일 처형당하는 걸 알면서 오늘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가, 평상시처럼. 그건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에서도 역시 베드로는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결국 하나님이 베드로를 건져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 말씀에 보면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이걸 보면 또 사실은 헷갈려요. 베드로가 이 긴가민가 하고 있었나 그러면서 감옥에서 풀려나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 와서 그때서야 아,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셨구나 라고 하는 걸 자각한 것처럼 표현되고 있는데, 사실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생각을 해보면 교회는 어떤 곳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사실은 보이게 보이지 않게 많은 고난과 또 핍박을 견디면서 생존해 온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신앙인은 그럼 뭐냐 하는 거예요. 신앙인은 교회라고 하는 비닐하우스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런 그 양분을 받아가면서 어떤 세파도 느끼지 못하면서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라는 게 신앙인일까? 그게 축복일까? 그건 결코 아닐 수 있겠다. 교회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시련과 박해와 핍박과 고난을 받고 견디면서 성장해 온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신앙인 또한 핍박과 시련과 고난 속에서 견디면서 성장해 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즉 그런 고난과 또 핍박과 시련에 있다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말고 당연하게 나는 이길 것이다, 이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 지도자들을 살해함으로써 유대인들의 사람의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모습, 즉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사람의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 이 헤롯의 모습이 얼마나 무지한 모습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래서 과연 근데 이러한 헤롯의 모습이 과연 헤롯만의 모습인가, 우리들의 삶에서는 그런 비슷한 모습들은 없는가, 우리가 한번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힘들고 어려운 탈출이 불가능한, 오죽하면 간수가 양쪽에서 베드로를 감시하면서 있는 이 살벌하고 탈출 불가능한 상황, 죽음을 충분히 인지하는 상황에서도 편안한 그런 잠을 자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 생각해 보는 것은, 우리가 삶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근데 앞에도 말씀드려봤지만 막상 겪으니까, 그쵸? 저도 여기 신한은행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무릎까지 물이 차서 그런 모습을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차 지나갈 때 물이 샥 몰아치는 걸 이렇게 겪어보니까 그 수재민들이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교회가 직접적인 피해는 없었지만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이 삶의 위기 앞에서 태어날 수 있다고 하는 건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근데 베드로는 물에 잠깐 잠기는 정도가 아니라 엊그제 내 동료 야고보가 죽었고 내일 내가 죽어야 되는 이 상황에서 그럼에도 태어날 수 있었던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이 뭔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여러분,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은 광야 길이에요. 광야에는 예측이 불가능해요. 분명 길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길이 없었는데 생기고 뭐 이런 아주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러하기 때문에 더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시냐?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와 또 하나님의 이 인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극적으로 그 전날 밤에 베드로를 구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위기는 우리 앞에 언제든지 있을 수 있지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위기가 있지만 그러나 그 위기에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위기가 있어서 마음의 자극이나 불편함이나 이런 마음이 분명 생길 수 있지만, 그러나 위기도 있지만 하나님도 있다, 하나님도 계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할 수만 있다면 베드로처럼 위기 앞에서 하나님 때문에 태어날 수 있는, 또 담대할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의 삶이 된다면 그 전날 밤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얼마나 큰 역사가 되겠는가 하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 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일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그 전날 밤에, 그 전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셔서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야고보가 순교하고 또 베드로마저 처형하기 위하여 감옥에서 엄중하게 베드로를 가두어 놓았을 때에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베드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편안한 모습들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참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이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예상할 수 없고 예측한 대로 되지 않고, 그래서 예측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을 때는 우리가 무감각해지지만, 나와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게 되면 우리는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고, 베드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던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은 그 전날 밤에 강력하게 베드로를 건져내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들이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예상할 수 없는 많은 변수들이 분명 존재하지만, 그러나 그 변수들 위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 하나님은 전날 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가 또 예보가 돼 있어서 이미 수해를 당한 수재민들은 마음에 많은 염려와 두려움과 불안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또 속한 가정과 또 친지들 어느 누구도 비로 인하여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의 고백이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